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의 이수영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one point 강의의 세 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비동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비동사에 대한 이야기. 네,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비동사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영어를 지배하고 있는 기본적인 원리가 비동사도 지배하고 있어요. 그 원리 때문에 비동사의 의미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게 뭐였었죠? 기억하시죠? 그래요. 영어는 어디서 시작됐다? 그림에서 시작됐다. 그림에서 시작됐다 보니까 그림을 표현하던 방식, 어떤 방식? 행위자 먼저 던지고 그 다음 뭐? 자세하게 어떻게? 가까운 순서대로 뒤에 따라온다. 요게 영어를 지배하고 있는 기본적인 원리, 영어가 생성된 기본적인 패러다임이었었어요. 그죠? 기억하시죠? 근데 비동사도 마찬가지로 이런 맥락 하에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래야지 비동사의 어떤 근본적인 의미, 비동사가 어떤 의의를 가지는 어떤 애인가를 한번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근데 이런 식으로 제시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문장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떻게? Flowers, flowers, 꽃들. 이렇게 행위자가 딱 등장해요. 꽃들. 제 꽃으로 변신할게요. 꽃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냥 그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쭉 나열돼요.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되니까 flowers, 꽃들 나온 다음에 블룸, 피네요. 꽃들이 피었어요. 동작을 이렇게 하네요. 그죠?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또 볼까요? Tom, 톰이 등장했어요. Tom이 has, 가지고 있네요. 톰이 뭔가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 동작을 하는데, 아니, 혼자 가지고 있으면 뭔가 나와줘야 될 것 같죠. 그죠? 혼자 뭔가 가지고 있어? 안 되잖아요. 뭔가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은 다음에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뒤에 나와요. A ticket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톰이 동작하고 동작만으로 끝나지가 않으니까 뭔가 어색하니까 동작만 이렇게 끝나기는 앞에서는 꽃은 핍니다 하면 동작으로 끝나도 아무 이상 없는데 얘는 가지고 있을 때는 이렇게만 한 다음에 끝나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뒤따라오게, 예, 이런 방식으로 됩니다. 근데 둘 다 어때요? 꽃이 핀다. 톰이 티켓을 가지고 있다. 다 어때요? 네. 동작이 행위자 나온 다음에 동작이 이렇게 나와요. 동작이. 그죠? 동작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나오는 원리는 뭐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하다 보니까 행위자 나오고 동작이 나온 방식으로 이렇게, 네, 가고 있었습니다. 다 아는 문장, 뭐 다 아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주 좋아. 아주, 오케이. 아주 그림을 그리는 방식대로 영어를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아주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 얘기를 해볼게요. 제인이 아름답다. 제인이 아름답다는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마찬가지 방식으로 행위자 먼저 제시해요. 행위자 먼저 제인 던졌어요. 그죠? 그 다음에 나와라 라고 해야 되는데 제인이 아름답다래요. 제인이 아름답다. 제인 나왔는데 아니 위에서는 동작들이 있었는데 꽃이 피다, 뭔가 가지다, 그죠? 근데 얘는 제인이 아름답다? 뭐 아름다운 게 동작이 있어요? 막 이러면서 막 머리 넘기고 이런 동작이 있어요? 동작이 없어요.
동작이 없으니까 대충 그래서 제인 쓰고 일단 제시했으니까 그럼 그냥 일단 가까운 순서대로 제인 제시했고 그 다음에 그냥 씁시다. Beautiful. Jane, beautiful 하면 어때요? 맞죠? 그죠? 행위자 던지고 제인이 아름답다. 뷰티풀 왔어요. 그죠? 이렇게 구조가 되는데 이게 영어 어순의 원리대로 되어 있죠. 뭐라고 할 수 있는 손색 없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이게요, 위에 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영어가요, 원래 이렇게 행위자 제시를 하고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만 하기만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언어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행위자 나오고 동작으로 이어지는 게 꽃이 핀다, 톰이 가신다, 동작으로 이어지는 게 관례처럼 됐어요. 관례처럼, 일종의 관례처럼 돼버렸어요. 근데 세 번째 애를 보니까 얘가 얘는 동작이 없어. 그래서 뭔가 찝찝해. 아, 뭔가 나머지 다 동작으로 이어지는데 얘 동작이 없네. 아, 뭔가 찝찝한데? 그런데 그렇다고 동작을 넣어주자니 사실 동작도 없어. 아니, 그냥 두자니 찝찝해. 뭔가 넣어주자니 넣을 것도 없어. 애매해요. 애매해. 애매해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냐. 어순은 지켜야겠고 근데 관례도 지켜야 되겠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그러다가 만든 게 있어요. 그러다 만든 게 있어요. 뭐가? 그래서 만든 게 비동사예요. 비동사. 비동사를 만들었어요. 얘가 왜 나타낸 거냐? 아니, 일단은 어때? 행위자 던지고 이 순서에는 is가 없어도 맞는데 오케이인데 관례를 못 지킨다. 관례를. 그러니까 근데 그 대신 동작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얘를 넣되 그냥 동작이 있는 게 아니라 동작이 없어. 동작이 있는 게 아니라 얘 제인 있지. 제인. 제인 행위자 던지고 나서 얘 존재와 제인이라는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자. 제인의 존재는, 제인의 상태는 뷰티풀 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어떤 기능? 단지 어떤 기능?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기능. 그리고 동작 없는 기능. 그런 기능을 넣자. 그러면은 이 어순도 지켜. 관례도 지킬 수 있어. 그래서 만든 거예요. 다시 한번 비동사가 뭐다? 행위자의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행위자 딱 있으면 가만 넘어가도 되는데 is 없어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 뭔가 허전하니까 얘를 그냥 한 번 더 제인의 존재는 한 번 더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자. 대신에 뭐다? 동사긴 동사인데 동사란 말이 뭐예요? 동작이 있는 품사란 말이죠. 동작이 있는 품사. 근데 얘는 특이하게도 동사임에도 동사의 위치에 있음에도 동작이 없어. 움직임이 없어. 그러니까 행위자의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기능만 하는 그런 대신 움직임이 없는 동사를 만들어서 걔가 비동사의 본질이 되겠습니다. 비동사의 본질. 그러니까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아, 만족스러워. 다 지킬 수 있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가 만들어진 건데 자, 우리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be동사 배울 때 뭐라고 배웁니까? 뭐뭐뭐뭐 이다 혹은 뭐뭐뭐뭐 있다, 이다 혹은 있다 라고 배우죠. 뭐 틀린 말 아니에요. 근데 이다, 있다 잘 보면 뭐예요? 다 이렇게 존재와 상태를 표현해주는 말이에요. 그 말이 그 말이기도 해요. 근데 약간 이건 뭐예요? 개념적으로 이해해 두시라는 거죠. 어떻게? be동사는 개념적으로 뭐? 다시 한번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어떤 움직임이 없는 동사다. 근데 존재와 상태를 사실 제인이라고만 써도 제인 뷰티풀 해도 다 알아들어요. 근데 그래서 be동사는 사실 강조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원래 약간 덤으로 더 온 역할이기 때문에 이것도 알아두세요. be동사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아요. 알아두면 아주 좋아요. 그냥 이렇게만 알아두세요. be동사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다. 왜? 얘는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덤으로 붙은 거기 때문에 생략되는 경우가 많다. 제인 뷰티풀 해도 누가 제인이 뭐 어떻게 잘못 이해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생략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 앞으로 차차 네, 알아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뭘 알아두시면 좋으냐? be동사와 연관된 어떤 문법 기능들이 그냥 이렇게 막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어떤 거 있어요? be동사와 연관되어 있는 문법 기능, 뭐 현재 진행, be동사 다음에 ing 쓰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게 되고, be동사 다음에 뭐뭐 ed, pp 형태 쓰면 뭐뭐 당하는 거다, 수동태다 이렇게 암기하죠. 학교에서 배우죠. 맞는 건데 이게 암기할 거가 아니에요. 원래는. 보세요. 한번 보세요. Jane is watching TV. 보면은 Jane 행위자 나왔어요. 제인의 존재와 상태는 watching, 뭔가의 동사에 ing를 붙이면 어떤 개념이 되냐면 나중에 또 하겠지만 얘가 뭔가 막 하고 있는 이런 어떤 이미지로 막 지금 당장 그려지는 이란 어떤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 개념 존재와 상태는 watching, 이게 하고 있는 상태다. 하고 있는 상태에 연결된 게 TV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개념 더하기 뭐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개념 더하기 ing의 개념. 개념 더하기 개념이 자연스럽게 진행이라는 의미를 만들어요. 수동태도 마찬가지예요. Jane was killed. 아, 제인이 살해를 당했대요. 얘도 ed 쓰니까 자, 얘는 be동사 플러스 pp는 수동태다. 뭔가 당하는 의미야. 암기해. 이게 아니라 ed 보세요. ed. ed도 나중에 또 하겠지만 ed는 뭐예요? 과거형이죠. 과거형. 과거형 뭐예요? 과거형. 끝난 거. 지나간 거. 이제 어쩔 수 없는 거. 이런 의미가 파생돼서 이제 어쩔 수 없어. 수동의 의미가 만들어져요. 수동의 의미. 거기다 뭐 제인의 존재와 상태는 killed 돼서 어쩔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게 바뀌어서 제인이 죽임을 당했다라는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떤 be동사와 연관된 거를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이해를 해두세요. 개념적으로. be동사는 뭐뭐이다, 제인이다, 보다 뭐 이게 아니라 개념적으로 be동사는 뭐다? 존재와 상태를 한번 강조해주는 역할을 한다. 대신 움직임 없다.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움직임이 없는 동사다. 그런 특이한 동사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또 개념적으로 알아두면요. 한 가지 더 볼게요. 한 가지만. 막판으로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이런 어떤 재밌는 어떤 뉘앙스를 느끼는데도 아주 좋아요. 뉘앙스를 느끼는데도. 이거 한번 볼게요.
자, the bus seems to be full 이라고 하면은 버스가 seem 보입니다. To be full, 존재와 상태가 full해 보입니다. 이렇게 이런 의미가 되죠. 근데 이 다음 문장 볼게요. She seems excited. 아이코. 얘랑 비교해보면 뭐예요? 그녀는 excited 해 보입니다. 근데 위에는 to be가 있고 밑에는 to be가 없네요. To be, 왜 여기 to be 안 쓰고 왜 위에만 썼어? 밑에는 안 쓰고? 궁금하시죠? 근데 일반적으로 문법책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seem 다음에는 to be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마음대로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문법책에는. 근데 마음대로인 게 맞긴 해요. 근데 얘 둘은 명백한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 명백한 뉘앙스 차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보세요. 한번 같이 느껴볼까요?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냐면은 아까 뭐랬어요? be동사, to be, be동사 뭐예요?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거랬죠. 위에 거 봐요. 위에 거 봐요. 얘는 to be를 썼어요. 보입니다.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줬죠. 밑에 거 봐요. 강조 안 해줬어요. 위에 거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거는 약간 어떤 말이냐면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줬으니까 저 버스가 저기 있는데 걔 존재와 상태가 지금 보이는 게 존재와 상태가 full해 보여. full. 꽉 차 보여. 뭐요? 약간 객관적으로 봐도 누가 봐도 full해 보여. 뭔가 뭐요? 존재와 상태를 야, 걔는 강조해서 한 번 더 강조, 딱 강조. 야, 걔는 누가 봐도 꽉 찬 것 같아. 약간 그런 의미, 약간 객관적인 의미. 근데 그녀는 excited 해 보여. 뭔가 이렇게 아주 신난 것 같아. 근데 그녀가 이렇게 씩 웃어. 이게 신나서 웃는 건지 어떤 썩소를 날리는 건지 모르죠. 객관적으로 알 수가 없죠. 이럴 경우에는 그냥 안 해요. 근데 만약에 그녀가 아주 신나가지고 예! 막 난리가 났어. 이러면 어때요? 여기에다가 to be 써도 되겠죠. 왜? be는 뭐? 걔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애니까 그녀는 보이고 걔를 한 번 더 강조. 그녀는 지금 아주 이렇게 난리가 나 있는 상태야. 그녀는 보여요. 지금 존재와 상태가 excited 해 보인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요. 얘는 쓰면 뭐다? 쓰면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준다. 뭐? 약간 객관적인 거. 빼버리면 몰라 몰라. 약간 주관적인 느낌? 이런 뉘앙스 차이가 나타나요. 근데 be동사를 그냥 뭐뭐이다, 뭐뭐 있다라고 말하면 이거 됩니까? 버스는 보인다, 이거 뭐이다, full이다, 뭐 보인다, 뭐 안 되죠. 근데 뭐다? be동사를 개념적으로 이해해두면 다시 정리 뭐? be동사는 뭐다? 행위자의 존재와 상태를 뭐 강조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런 움직임이 없는 동사다. 그래서 때로는 생략되기도 한다. 왜? 굳이 강조해줄 필요 없으면 생략된다. 때로는 일부러 팍 넣기도 한다. 왜? 이렇게 명확하게 누가 봐도 그래 이렇게 명확하게 강조해주고 싶으면 넣기도 한다. 약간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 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be동사의 본질이에요. 요 맥락 하에서 뭐 행위자 던지고 이렇게 따라오는 맥락 하에서 갈 때 그냥 이렇게 정리. 자, Jane beautiful 하기에 너무 안이 너무 공허해 보이니까 만든 게 뭐다? be동사다. be동사 뭐? 이 역할은 뭐? 존재와 상태를 행위자가 딱 던지고 제시하고 얘의 뭐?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서 얘 제인의 존재와 상태는 beautiful하다. 이런 역할을 하려고 만든 것이 be동사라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해 두시면요. 앞으로 reading 하실 때, 또 앞으로 말하기 하실 때, 앞으로 뉘앙스 느끼실 때 아주 행위자 존재 상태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한다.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be동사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른 one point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